광주시 씨씨티비 통합관제센터 내에 어린이 영상체험관을 운영합니다. 광주시는 시민권리 의무 관련 정책 등 정책 실명제 중점관리 대상 사업 백아홉 건을 선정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티엔 뉴스입니다. 광주시는 유치원생과 초등학교 저학년 학생들이 범죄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대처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광주시 씨씨티비 통합관제센터 내에 어린이 영상체험관을 운영합니다. 어린이 영상체험관은 지능형 관제 시스템 및 비상벨 조작 체험, 안면인식 솔루션을 이용한 닮은 꼴 찾기 등 어린이 안전체험 위주로 운영되며 예약 신청과 기타 자세한 사항은 광주시 씨씨티비 통합관제센터 어린이 영상체험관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한편 광주시 씨씨티비 통합관제센터는 씨씨티비 삼천여 대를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하고 광주지방경찰청과 공조해 범죄 발생 시 출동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광주시는 시민권리 의무 관련 정책 등 정책 실명제 중점관리 대상 사업 백아홉 건을 선정했습니다. 정책 실명제 중점관리 대상 사업은 시민권리 의무 관련 정책, 오십억 원 이상 공사, 다수 시민 관련 자치법규 재개정 등에 해당하는 사업으로 사업 담당자와 주요 내용은 광주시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편 광주시는 지난해에도 정책 실명제 대상 사업 여든다섯 건을 선정해 공표했습니다. 이천십사 광주 비엔날레의 포스터 등 기본 이아이피가 확정 발표됐습니다. 이천십사 광주 비엔날레 이아이피는 슬기와 민이 디자인한 것으로 터전을 불태우라 주제가 지닌 강렬함과 역동성을 드러냈으며 관람객들의 능동적인 참여를 유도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불의 순수성을 함축하는 워드마크는 주제어를 직접적이고 강렬하게 전달하면서 낡은 체제와 관습을 버리고 새로움을 창조하자는 전시의 의미를 부각했습니다. 아울러 공식 포스터는 선명한 타이포그래피로 주제를 부각시켜 실험 정신을 주황색과 흰색 등 대비를 통해 나타냈습니다. 한편 이천십사 광주 비엔날레는 오는 구월 오일부터 십일월 구일까지 광주 비엔날레 전시관 및 광주 시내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다음은 지티엔 단신입니다.
광주시가 오는 유월 일일 개최하는 제사 회 아름다운 전라도말 자랑대회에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웃음거리부터 노래 가사까지 소재에 제한이 없으며 구술, 노래, 시낭송 등 자유롭게 선택해 신청할 수 있고 원고는 자유로운 형식으로 준비하되 이야기 구연은 삼 분 내외로 제한됩니다. 전라도 말을 할 줄 아는 사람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참가를 희망하는 시민은 월간 전라도닷컴 홈페이지에서 신청서를 내려받아 오는 오월 이십오일까지 이메일 또는 우편으로 신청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가 이천십사 년 일일구 시민수상구조대 자원봉사자를 모집합니다. 모집 인원은 수난구조요원 여든여덟 명, 수변안전요원 백삼십이 명으로 수난구조요원은 관련 자격증 소지자, 관련 학과 대학생 등이고 수변안전요원은 봉사정신이 투철한 만 십팔 세 이상의 시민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일일구 시민수상구조대는 오는 칠월 일일부터 팔월 삼십일까지 승천보 등 여섯 곳에서 수상안전감시, 환자 응급처치 등 안전사고 예방활동을 펼치게 됩니다. 신청은 오는 오월 삼십일까지로 광주시 오 개 소방서 구조구급대로 직접 방문 또는 전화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가 화재 안전에 대한 기초 지식을 학습하고 평가하는 제십사 회 불조심 어린이마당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최소 스무 명 이상의 초등학교 오 학년 학급 단위로 신청 가능하며 불조심 어린이마당 참가 학생에게는 각종 재난 예방에 대한 기초 지식이 수록된 어린이 학습 교재 불조심 길라잡이가 제공되고 학생들은 이 교재를 활용해 자율적으로 학습한 후 구월 십팔일 평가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참가 신청은 오는 오월 삼십일일까지 한국화재보험협회 홈페이지에 신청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지티엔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